그럼 성령의 구체적인 기능이 어떤 것이냐, 이렇게 어, 설명을 하고 있는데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나와 있습니다. 거기 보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성령은 보혜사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이런 말이죠. 함께 거한다. 동행이죠. 동행. 보혜사 기본 역할이. 그 다음에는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내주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계시겠다는 거죠. 어, 보혜사의 역할은 뭐냐면은 예수 대행 역할입니다. 아까 여기에 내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보내주겠다 이런 말을 하거든요. 이게 조금 우리말 번역에 다른이라는 말이 전혀 다른 그런 뜻으로 이해할 수가 있는데 그런 뜻이 아닙니다. 헬라 말에 다른이라는 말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헤테로스라는 말이 있는데요. 그건 전혀 다른 그런 뜻입니다. 알로스라는 말은 똑같은 그런 뜻입니다. 똑같은 다른, 똑같은 거 하나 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뭐가 쓰였냐면 알로스가 쓰여 있어요. 또, 또 다른 보혜사는 예수님과 똑같은 역할을 하는 또 다른 분, 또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겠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예수님이 제자들의 동행자였고 보혜사였습니다, 지금까지. 그런데 예수님이 이제 떠나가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대신 역할을 하는 어, 똑같은 분, 또 한 분 보혜사를 보내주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나와 똑같은 선생님이 너와 함께 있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은요, 이 보혜사 성령이 오는 게 오히려 유익이라고 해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이셨지만 일부러 육체가 되셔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시공간의 제약을 받으시면서 사역을 하셨습니다. 근데 보혜사는 기본적으로 성령이기 때문에 영입니다. 영은 시간이나 공간의 제한을 받지 않고 모든 사람에게 동시에 역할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보혜사가 오는 것이 오히려 유익이라고까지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요, 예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요한복음 육 장에 보면은 예수님을 따르다가 더 이상 이제 예수님과 다니지 않는 사람도 있었다, 그 말씀이 나와요. 예수님과 동행해서 다니는 사람이 제자거든요. 그러면 이제 예수님의 부재 시에 어, 이제는 제자들은 어, 어떤 사람들이냐? 물론 예수님의 제자이지만 예수님이 보내주신 성령과 동행하는 사람이 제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예수님이 어, 보내주시기로 약속하신 동행하시고 내주하시는 그 어, 성령과 같이 늘 다니는 사람이 제자라고 할 수 있고, 성령이 항상 마음속에도 거하시고 또 옆에 항상 계시면서 도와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에, 걱정할 필요가 없다. 그렇게 예수님 말씀하신 것이죠.
두 번째, 예수님께서 보혜사의 기능으로 말씀하신 것은 뭐냐면요, 올바로 기억하게 하는 것입니다. 어, 이게 조금 어, 재미있는 기능인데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보면은 보혜사가 오시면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이 말씀을 하세요. 보혜사는 가르쳐 주시는 분이다. 그건 충분히 이해가 갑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가르치신 분이셨던 것처럼 보혜사도 제자들을 가르치는 분입니다. 근데 내가 말한 것을 기억나게 하는 분이다. 기, 이걸 잘못 해석하면 기억력이 좋게 하시는 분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요한복음에 기억하다라는 동사를 좀 찾아보니까요, 처음에 나온 게 어디냐면은 요한복음 이 장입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가리키면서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그런 말씀을 하세요. 근데 처음에 사람들은 그걸 어떻게 이해했냐면 건물 성전인 줄 알았어요. 그랬는데 나중에 예수님이 부활한 후에야, 요한복음에서는 부활한 후에야 보혜사가 오시는 거거든요. 그때야 비로소 제자들이 이 말씀을 기억했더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기억했다는 것은 바로 뭐냐면 이 말씀이 건물이 아니라 예수님의 몸을 가리켰던 것을 깨달았더라, 깨달았다는 그런 뜻입니다. 성령이 하시는 역할은 어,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님의 말씀이 무슨 뜻인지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또 십이 장 이십육 절에, 십육 절에 보면은요, 거기도 예수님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나귀를 타고 가십니다. 그게 무슨 뜻인지 몰랐어요. 그랬는데 나중에 성령이 오셔서 제자들에게 역사하니까 아하, 이것은 바로 구약 성경에 있는 평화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시는 그 예수님을 나타내는 것이구나. 예수는 메시아인데 정복자 메시아가 아니라 평화의 왕 메시아구나. 이거를 깨달았다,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거기도 기억나게 했다, 기억했다, 이런 말이 있어요. 곧 성령께서 하시는 일은 어떤 사건이나 말씀의 뜻을 올바로 깨닫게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기독교 역사상 성령의 중요한 역할을 뭐로 보냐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조명하시는 역할이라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이 여기 있는데 우리가 그 정확한 뜻을 우리가 기억하지, 해석하지 못하는데 성령이 오셔서 하는 것은 뭐냐면 그것을 조명해서 올바로 해석하게 하는 그런 역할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거는 초대교회 특별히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이나 그런 사람들에게만 하셨던 성령의 역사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예수의 말씀을 기억나게 해가지고 성경을 기록하게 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아닙니다. 아, 요한복음 십육 장 사 절에 보면은요, 오직 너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로 그때를 당하면 내가 너에게 말한 이것을 기억나게 하려 함이요. 이 말이 또 있어요. 그때를 당하면, 곧 환난을 당하고 핍박을 당하면은 예수의 말씀이 그때 기억나서 아, 이런 때는 예수님 이런 말씀 하셨으니까 이렇게 행동해야 되는구나, 아, 이런 그 깨달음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곧 어떤 제자든지 이 보혜사에 깨닫게 하시는 역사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 상황에 따라서 예수님의 어떤 말씀이 가장 필요한지를 알게 하는 그런 역사, 그게 바로 성령의 올바로 기억하게 하는 그런 역사입니다. 그 다음에는 우리가 성령의 세 번째 여기 기능으로 언급된 것은 성령의 증언하는 역할입니다. 증언이라는 그 말은요, 헬라 말에서 법정 용어입니다. 그래서 사실을 알아야 되고 목숨을 걸고 이 사실을 갖다가 다른 사람에게 알려주는 게 증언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에 대한 증언자로서 요한복음에는 세례 요한도 나오고 또 구약 성경 말씀도 나오고 또 예수님은 하나님도 나를 증언하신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떠나가셨을 때 누가 이제 증언자의 역할을 하느냐? 물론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 증언자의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 마음속에서 예수님이 그런 하나님이 보내신 분이요, 바로 그 메시아라고 증언하는 역할을 누가 하는 거냐? 보혜사가 하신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오 장 이십육 절에 보면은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에게 보내실 보혜사가 오시면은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가. 그리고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기 때문에 나를 증언할 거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유대법에 따르면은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를 받은 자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신명기서에 보면 사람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린 걸 보고 아, 저 사람은 저주를 받은 자이기 때문에 메시아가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성령이 오셔서 하는 것은 뭐냐면 사람들에게 증언해 주시는 겁니다. 바로 그 십자가에 달린 아, 그 예수가 우리가 기다렸던, 너희가 기다렸던 그 바로 메시아다, 예, 그런 말씀을 하시는 역할을 성령이 하시는 것입니다. 네 번째 성령이 하시는 역할은 세상을 책망하는 것입니다. 세상을. 우리가 십사 장 첫 번째 보혜사 구절에 보면은요, 보혜사는 세상에 대해서는 아무 일도 안 한다, 세상과 보혜사는 상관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여기는 보혜사가 하는 역할이 세상을 책망한다, 이런 역할이 있는데 이 말은 어떤 뜻이냐면은 세상을 향해서 직접 그들과 어떤 동행을 한다든지 함께 한다는 뜻이 아니라 세상이 잘못됐다는 것을 우리 생각과 마음 속에서 우리 조금 전에 있는 것처럼 증언하는 역할처럼 그걸 알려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것에 대해서 책망하느냐? 죄와 의와 심판이라는 세 가지 주제에 대해서 성령께서 이런 책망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죄가 무엇인지, 의가 무엇인지 그걸 올바로 알려주신다는 것입니다. 원래 책망한다는 뜻은요, 무엇을 잘못을 꾸짖는다 뜻도 될 수 있지만 무엇이 올바른지를 알려준다, 그런 뜻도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무엇이 죄인지 의인지를 알려주신다. 어떤 게 심판받을 것인지 그렇지 않은 것인지를 알려주신다. 성령께서 하시는 바로 역할은 우리 마음속에서 의와 또 죄와 심판과 이런 것들이 어떤 것이 올바른 것인지를 알려주신다는 그런 역할입니다.
어, 그 다음에는 어, 성령의 마지막으로 제시된 역할은 성령의 인도함입니다. 어, 이게 이제 마지막 어, 성령 역할로 어, 나와 있는데 십육 장 십이 절부터 십오 절에 걸쳐서 어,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은 마지막으로 성령의 역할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내가 아직도 너에게 가르칠 것이 많은데 너희가 지금은 감당치 못하리라. 왜 그러냐면은 예수님의 제자들은 지금 예수님의 죽음도 이해하지 못해요. 그럼 부활도 이해하지 못하고 또 그 뒤에 나오는 교회는 더 이상 이해하지 못할 겁니다. 그런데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라. 성령이 오시면 그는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곧 예수님께로부터 들은 것을 말씀하신다는 거죠. 성령은. 그 다음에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여기에 보혜사가 하시는 역할은 이제 뭐냐면요, 지금 예수님이 하실 수 없는 그 말씀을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 승천하신 다음에 교회 시대에 그때 필요한 말씀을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말씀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다고 보혜사 성령이 예수님 말씀하고는 전혀 다른 말씀을 하시는 게 아니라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은 스스로 말씀을 하시지 않으시고 들은 것을, 들은 것은 뭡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예수님께로부터 들은 것을 말씀하시며 또 장래 일을 너에게 알리시리라, 이런 말씀을 하세요. 장래 일을. 어, 장래 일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하면 미래 일입니다. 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늘 어떻게 행동할 것을 어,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제 보혜사도 예수의 말씀을 늘 해석해주고 인도하시고 그런 일을 하시는데, 미래에 될 일을 말씀하신다는 것은 단순하게 예수님의 말씀을 그냥 기억나게 하고 깨닫게 하는 역할 그 이상이에요. 미래 일이라는 것은 미래에 될 일도 말씀할 수 있어요. 예언 같은 거. 또 하나는요, 미래에 일어나는 그 상황에 맞는 가장 그 상황에 부합되는 말씀을 그때 말씀을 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근거하면서도 그 상황에 맞는 어, 가장 부합된 말씀을 해주시겠다는 것이 바로 장래일을 너에게 알리시겠다는 어, 그런 것입니다. 어, 여러분, 성령의 역할에 대해서 그동안 교회에서 논란이 참 많아요. 어, 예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는 그렇게 그 교리적인 논란이 적습니다, 최근에. 그런데 성령이 어떤 일을 하시느냐, 이거에 대해서는 어, 교회가 사실은 많이 두 쪽으로 나눠져 있어요. 한 부류는 주로 어, 말씀을 조명하시는 일이다, 주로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일이다, 주로 그 말씀을 많이 하시고, 또 한 부류는 장래 일을 예언을 하고 또 뭐 방언을 하고 뭐 이런 것들을 또 많이 강조하는 그런 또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두 이렇게 크리스찬 안에서 어, 어떤 것을 강조하는 사람들끼리 서로 그동안에 다툰 적이 사실 많이 있습니다. 제가 요한복음 읽다가 참 재미있는 걸 깨달았는데요. 요한복음은 두 가지를 다 말한다는 거예요.
뭐냐면 요한복음은 어, 말씀을 조명하는 일에 대해서 그 어느 누구보다도 강조하는 성령의 역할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요한복음은요, 성령은 단순하게 예수님의 말씀을 반복해서 설명해주는 역할만 하는 게 아니라 미래 교회 시대에 지금은 감당치 못했던 그 일들을 알려주시고 또 장래일을 그 상황에 맞는 가장 부합되는 말씀을 성령은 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그 중에서 내가 좀 더 익숙한 것, 내가 좀 더 편한 것을 선택하려고 해서 그렇지, 예수님은 보혜사에게 이런 장래일을 할 수 있는 역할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그 말씀은 성령의 역할에 대해서 예수님이 떠나간 상황에서 성령께서 이제 제자들을 도와주셔서 교회 시대에 하시는 그런 역할을 주로 말을 했습니다. 정리를 좀 해보자면은 성령의 가장 기본적인 고 근본적인 역할은 동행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 보혜사를 동행이라고 번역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동행하시면서 인도하시고 또 가르치시고 또 증언해 주시고 그런 역할이 이제 한쪽 역할이고, 또 하나의 역할은 성령께서는 그것에 기반을 두고 사람들을 교회 시대에 예수님이 이 땅에 계셨을 때는 제자들이 다 이해하지 못해서 깨닫지 못했던 많은 모든 진리 가운데로 사람들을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고별 설교를 봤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자신이 떠나갈 줄을 다 아시고 제자들에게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 말씀을 하시는데 서로 사랑하는 말씀도 하시고요. 또 예수님께서는 걱정하지 마라, 내가 곧 오겠다는 그런 말씀도 하시는데 그 무엇보다도 예수님께서 중요하게 하신 말씀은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겠다는 것입니다. 나와 똑같은 그분을 보내셔서 너희들에게 너희들 상황에 맞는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를 하겠다, 그런 말씀을 해주신 거죠. 또 그 전에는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기 앞서서 이 십자가는 어떤 의미가 있느냐, 기본적으로 죄를 대속하는 의미가 있다는 것을 그런 세족식을 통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씻는다는 거, 사람들을, 그거는 죄를 씻는다는 것을 미리 보여주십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더 제자들에게 섬김의 도를 이렇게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너희도 계속해서 내가 너희를 선생이 돼서 발을 씻겼듯이 너도 섬기는 자가 되라. 그리고 서로 싸우지 말고 서로 사랑하는 사람이 되라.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걱정하지 말고 여러 가지 환난을 당하겠지만 그때그때마다 성령 인도하실 거니까 성령 의지하면은 다 이길 수 있겠다, 이런, 그리고 그때마다 기쁨을 주겠다, 그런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이런 비슷한 상황이 사실 많이 있습니다. 어, 이런 핍박을 당하는 그런 상황, 세상에 살면서 또 우리가 정말 어떻게 어디로 갈지 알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많이 있는데, 요한복음의 오늘 교훈의 말씀을 우리 적용을 한다면은 어, 성령이 그런 역할을 우리가 해주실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계신 것처럼 어, 영으로 우리에게 오셔서 인도해 주시는 역할을 해주신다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성령을 인정하고 인도함을 따르면은 우리가 올바른 길로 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오늘은 예수님의 고별 설교를 공부를 했고요. 다음에는 이 고별 설교를 한 다음에 보통 우리 목사님들이 설교 끝난 다음에 기도를 하시잖아요. 예수님도 긴 기도를 하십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요한복음 십칠 장을 중심으로 예수님의 고별 기도를 우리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